예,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. 저는 초밥맨티비입니다. 어, 오늘은 한국전력 실적 발표일이었습니다. 예, 원래 장 시작 전에 실적 발표를 하기도 하고요. 어, 두 시에 하고요. 그리고 어, 거의 대부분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어, 실적 발표가 안 좋을 거는 이미 다 어, 시장에 나온 상태고요. 전망을 다 그렇게 했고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어, 약 한 사천삼백만 원어치를 매수를 해 놓은 상태였었다가 어, 주변에 이제 또 아시는 분이 가게를, 매장을 또 접는다고 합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어, 저야 뭐 주식이랑 이런 쪽에서 조금 수익이 나서 조금 멘징을 하고 이제 좀 어려운 상황들을 어, 이겨나가고 있지만은 어, 다른 쪽 상황들은 또 그렇지가 않은 부분이 많이 있어요. 어, 즉, 그, 부, 그 사장님 같은 경우도 어, 결국에는 돈 있는 사람들이 시장을 지배를 하게 되면은 어, 일반 어, 이 소규모로 장사를 하는 사람들은 어, 결국에는 길거리로 나아, 나아갈 수밖에 없다. 그런 게 어떻게 보면 자본사회인 거죠. 자본사회가 어차피 돈 있는 사람이 더 돈을 벌고 지배력이 있고 어, 영향력을 행사를 하는 건데, 어, 그렇기 때문에 오늘 주가가 조금 올라, 올라간 상태에서 어, 여러 가지 저와 관계된 분들이 좀 많이 힘들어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그분들한테 조금 원활한 현금 흐름을 어, 해주기 위해서 어, 주식을 어, 약 한 천만 원 정도를 매도를 했고요. 그래서 지금 아마 삼천만 원 정도는 지금 보유를 하고 있는 상태인데, 나머지 어, 매도해서 나머지 대금 같은 경우로서 이제 어, 조금 어, <clears throat> 그때그때 이제 물건값이나 여러 가지 뭐, 그리고 또 이제 뭐 힘든 사람들이나 어, 제 주변에 좀 많이 힘든 분들이 많이 있, 있더라고요. 저는 어, 그렇게 저 혼자 바빠서 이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어, 그런 것들을 신경을 많이 못 썼는데 어, 지금 되게 경기가 어, 많이 힘들다고 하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어, 그 힘든 쪽 부분을 어, 또 <clears throat> 지금 이제 제가 저 같은 경우는 성수기에 이제 또 들어간 상태고, 그래서 요번에 좀 벌고 하면은 어, 그러, 그분들한테 조금 어, 좀 도움이 되면서 빠르게 빠르게 현금 흐름을 할 수 있게끔 어, 미수도 없고 이런 식으로 어, 결제를 빠르게 빠르게 해주면서 어, 항상 그분들이 어, 현금으로서 이제 조금 여유가 있는 그런 부분이 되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질 것 같습니다. 예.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한국전력 부분을 약 한 천, 천이백 정도를 팔았고요.
예. 그래서 지금 한국전력은 더 사 모아야 할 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너무 저가고 그렇기 때문에 좀, 어, 한국전력을 매수를 해서, 저 같은 경우는 저 말고도 저와 관계되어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즉 제가 책임져야 할 사람들이 좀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책임져야 할 사람들을 위해서 조금 돈의 유동성을 위해서 빠르게 빠르게 대금이나 이런 것들을 어, 회전해야 되기 때문에 어, 주식을 조금 판 거고요. 어, 좀 여유가 있는 분들이라면 한국전력을 더 매수를 하는 것도 나쁘지가 않을 것 같다라고 좀 보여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오늘 벌써 이제 봄이 다, <clears throat> 다 와가는데요. 그래서 봄이 벌써 오- 오는 것 같고 아직까지는 좀 쌀쌀하긴 한데 어, 또 봄에 맞춰서 성수기에 맞춰서 또 열심히 또 일을 해서 돈을 창출해 내서 어, 좀 어려운 사람들이나 주변에 어려운 사람들을 좀 도와야 되지 않을까. 뭐 한국전력 지금 기업이 적자고 뭐고 어, 어려운 상황인 건 알겠어요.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일차적으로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어, 더 어려움을 더 겪고 장사도 적고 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어, 조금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은 어, 좀 주식을 팔아서 어, 그런 어, 안정성을 좀 <clears throat> 해줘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, 그 부분입니다. 항상 어, 제가 돈을 벌어야 하는 게 일차적인 부분인 거고요. 제가 돈을 못 벌면 제가 돈을 못 버는데 남을 도와줄 수는 없는 거예요. 예? 그렇기 때문에 제가 돈을 벌어야 하고 제가 돈을 벌어야, 벌어야 또 다른 사람을 도와줄 수가 있는 겁니다. 제가 돈을 벌지 못하면은 어, 결국에는 다른 사람도 도와줄 수가 없어요. 아무튼 어, 한국철, 한국전력 투자자분들은 어, 시간이 좀 더 지나면은 어, 그거에 대한 어, 수익과 보상은 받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초밥맨 티비였습니다.